예, 오늘은 엑시엔트 오사공 어, 신차 카고차입니다. 예, 만킬에 장착해 갖고 지금 음, 이십오 단계를 장착해 갖고 몇 달 됐는데 또 삼십 단계 더블 세트가 나오니까 아, 장착하러 오셔가지고 장착하고 올라가면서 어, 통한 내역을 한번 공개하겠습니다.
잘 올라가고 계시요?
예.
예.
예, 예.
아, 차가 너무 잘 나가는데?
너무 잘 나가지요.
예.
지금 몇 톤 싣고 올라가요?
한 이십삼 톤 실었는데, 뭐, 뭐, 모바일고 뭐고, 뭐, 발만원지만 한 구십 킬로미터 막, 막 배달되네.
오르막 내려, 내리막이 없어졌죠?
아,
<laughs> 이십삼 단계 더블 세트 대단하죠?
예, 예. 아, 근데 연비도 막 발, 밟아 조지고 왔는데도 연비가 어떻게 영 점 일 톤 더 올라갔네. 평균 연비가.
야, 이 더운 날씨에 삼십이 도가 넘는 이 더운 날씨에도
예. 뭐, 뭐라고, 그 스카니아 그 매직 맥가이버 광고하고 다니는 차 있잖아요.
어, 어,
스카니아. 하얀 거, 삼팔공인가, 뭐, 사공인가. 그 차를 놓고 이 성주 오르막에서 내가 막 추월해서 막 가다 보니까 그 차더라고.
대단하죠. 이제 이제 맥가이버 삼십 단계 연비 절감, 더블 세트 연비 절감 복합기라고 이제 스피커 딱 붙이고 다니면 이제 반은 올 겁니다.
볼보 오사공을 내가 제끼고 왔는데 오르막에서 뭐.
어허, 엑시엔트 오사공이, 엘 오사공이 볼보 오사공을 초월하면 안 되는데.
<laughs>
어? 볼보 오사공은 달든 안 되든 토크가 너무 좋아갖고 추월 못 하는데.
점프차, 볼보 오사공도 거기 점프더라고, 완설이. 근데 그것도 그 차도 무지하게 밟, 밟고 올라가는데 오르막에서 하나 땄지.
이야, 드디어 이제 볼보 오사공을 드디어 따먹었네.
어. 이것도 뭐, 현지에서 말로 나올 때 토크를 올렸다 하더라고, 이게. 이런 액션 타고 틀리게
어,
토크를 좀 올렸다고 하더라고.
오케이. 근데도 따먹어봤어.
팔백 알피엠에서 최고 토크가 나오게끔 그렇게 설계했다 하더라고.
대단해.
내리막도 더 잘 가는 것 같고, 이제.
예, 내리막도 한 십 킬로미터 더 간다 그러더라고.
아,
이십오 단계보다 한 십 킬로미터 더 내려간대.
아,
예, 조심히 올라가고 좀 운행하다가 중간에 전화 한번 더 줘요.
예, 알겠습니다.
예, 조심히 가요.
안녕하십니까. 라파세나풍 파워 삼십 단계 더블 세트 연비 절감 종합기 예, 라고 명칭을 이제 스티커를 만들 겁니다. 외가 끝판왕이라고 하려다가 아이 너무 극단적으로 얘기하는 것 같아서 에, 너무 포를 떨어도 안 된 느낌으로 온다 싶어 갖고 종합기라고 했는데, 어, 한마디로 이 라파세나 뿡파워는 뭐 단순하게 연료 하나 이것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운송 원가를 전체적으로 절감한 게 결국은 연비 절감이 되는 겁니다. 아, 우리 사장님은 시, 그때 만 킬로 돼 갖고 장착했는겨? 예, 만 킬로에 유튜브를 많이 보시다가 결단을 하시고 과감한 결단을 한 겁니다. 왜냐하면 세차 때 장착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에이에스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런데 제가 참 안타까운 게 세차 때는 에이에스가 일어날 일이 별로 없고, 더군다나 우리 제품은 그 에이에스가 발생되는 것을 중점적으로 잡아주는, 이 해결해주는 제품이잖아요. 첫째 유로식스가 자꾸 에이에스가 발생되는 게 뭡니까? 엔진 과열이잖아요. 그 다음에 카본이잖아요. 그 다음에 점도가 떨어진 상태에서 매뉴얼대로 오일 가는 거의 가장 빨리 과정나고 차가 노화되는 방법이라고 해도 그 말귀를 못 알아들으니까 제가 안타까운데, 지금 열이 높다 보니까 이 엔진 오일도 빨리 산화가 돼버려갖고 윤활력이 없어져 버려요. 우리 사장님 저, 저, 그 같이 동료분이 일한 분이 또 마침 우리 사장님보다 늦게 출고 온 차가 있었다며요.
예.
이 차는 몇 년식이요?
우리 일월식이지.
올해 이십사 년도 일월 달에 출고를 했고, 지금 저 언제 다 장착했지 혼자?
이게 삼월 달인가?
예, 예. 그러면 다 장착하고 삼 개월 지났네.
예.
그럼 총 몇 킬로 탔어요?
이제 삼만 사천인가?
예, 그래요. 그러면 한 이만 킬로는 우리 거 담고 뗐는데, 지금 저 이십오 단계를 해버리니까 반응이 빨리 나온 거예요. 새 차라도. 지금 이십오 단계 하고 가셔가지고 엄청 저한테 전화 온 거 보니까 막 차가 너무 많이 바뀌었다며요. 열도 안 받고.
예.
또 같이 그 자기 우리 사장님보다 얼마나 늦게 나왔던 게 그 차는?
두 달 있다 나왔지.
두 달 있다 나온 차하고, 그러면 우리 일단은 우리 사장님 먼저 출고가 된 거잖아요.
예.
그 차하고 두 달 뒤에 나온 차하고 짐 싣고 가면 어디 고정발이 똑같이 갈 수도 있잖아요.
예.
그때 갔는데 뭐, 어, 기니, 기름이 한 눈금이 차이가 났다고 전화가 오질 않나. 또 어디를 또, 또 한참 있다가 잊어먹으려 하니까 또 전화가 왔는데 어디를 갔는데 아예 그 차는 똑같은 짐을 싣고 가는데도 따라오지는 못한다며.
예.
따라오지도 못하고 피곤해하고. 근데 우리 사장님 이걸 해보니까 어때요? 피곤한 게 확실히 적죠?
예.
뭐 승용차 타고 가는 느낌 아닌겨? 그리고 내, 내가 실은 짐 이십오 돈 실었는데 짐이 어디로 좀 누가 도망갔나?
예.
그런 느낌이 올 정도로 가벼웠죠. 지금 이제 이십삼, 오 단계에서 삼십 단계 더블 세트를 하면 이제 그게 더 실감이 나버립니다.
내가 저, 어, 디피에프 이거 설치하는 장치가 안 될 유로 쓰리 정도, 이 정도 됐을 때는 그런 소리를 많이 들었어요. 내가 지금 싣고 가는 게 컨테이너는 이제 수입품 같은 건 뭘 실었는가 모르잖아요. 그래, 아니 분명히 내 품은 이십오 돈으로 돼 있는데 아니면 이십사 돈은 뭐, 아니 내가 싣고 가는 것은 또 무게가 반절이 어디 한 십 돈이나 십, 뭐 이, 삼 돈 무게밖에 안 느껴진다 이거야. 평소보다 기아단수로 하고 면적을 다시 봤다. 이게 돈수가 제대로 맞는 건가? 왜 그러냐면 너무 가볍게 느껴보죠 보니까 그런 소리를 억수로 들었거든요. 근데 어느 날부터 그 소리가 좀 안 들려. 자꾸 단계를 높였는데도. 아니 왜 그럴까 했더만 알고 보니까 디피에프 이걸 자꾸 막으니까 부하가 걸리잖아요. 그리고 또 마력도 차들 자체가 높아져 있고. 그런데 아 이제 제가 이십일 단계부터 딱 적용하기 시작하면 그 소리가 살살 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십일 단계부터. 아니 그래도만 이십삼 단계, 이십오 단계 이렇게 올라가면서 그 소리가 이제는 삼십 단계 넘어가 보니까 어떤 소리가 나냐. 요, 요, 같은 엑센트 봤죠? 앞문으로 갔다 뒷문으로 바꿔 해가지고 사장님 이거 소름이 끼칩니다. 그런 얘기를 다 하는 분이 계세요. 벌써 차가 튕겨나가려고 한다 이거요. 그 정도로 이십오 단계 하다가 그분도 와서 한 거거든요. 하루라도 빨리 해야겠다고. 그 정도로 느꼈는데 그, 그 사람만 그런 게 아니고 매 사람이라 그런 소리를 하는 거예요. 겁이 나서 운전을 못 다. 브레이크가 밀릴 정도다. 아, 우리 거 닮으면 우리 브레이크가 잘 된 걸 느꼈죠.
차, 차가 너무 잘 나가요.
예, 차는, 차만 달라가면 진짜 위험합니다. 근데 엑시엔트가 뭐라냐면, 이제 삼십 단계만 하고 갔어. 근데 또 내가 더블 세트를 딱 오니까 집이 금이라 바로 경계선이잖아요. 그러니까 또 전화 갖고 온다고 갖고 오라고 했더만 그분이 딱 하고 나서 뭐라 하냐면 이십오 단계 할 때는 예, 제, 제크 브레이크요? 엔진 블록.
네.
엔진 브레이크하고 같이 풋브레이크가 써갖고 썼대. 그, 그분도 뭐 이십오 도니까 뭐 코일 싣고 다니거든. 중량 위주로 다니잖아. 근데 삼십 단계를 딱 하고 나니까 뭐라냐. 어이구, 진짜 뭐, 엔진 블록 쓸 필요가 없대. 바, 풋브레이크만 갖고도 차가 쓴다는 거예요. 와, 브레이크가 그렇게 잘 된다는 거야. 차도 잘 나가지만은. 어? 그래갖고 더블 세트 이것도 해주니까 더 난리네, 이제. 와, 이건 뭐 구름으로 가는지 승용차로 뭐 악셀페달 발만 얹어놓고 간대. 밟는다는 느낌이 없대. 그냥 발만 얹어놓고 간다는 느낌이래. 근데 진짜 같이 일해보니까 우리 사장님 비교가 되잖아요. 못 썼으면 뭐 그런갑다 했을 건데. 기름도 한 움큼 차이 나쁠제, 차 성능 차이 나고 아예 꽁지가 보이지도 않지. 그 사람은 우리 사장님 집 쫓아오려면 시끄러울 겁니다. 어, 근데도 달고는 싶은데 딸막딸막 돈이 없으면 못 단 건 핑계래요. 어. 이제 반신반의하고 있는데 세월이 갈수록 더, 저, 뭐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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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피에프도 타는 시간이 그 만키를 딸 때보다 빨리 재생이 빨리 없어지죠.
예, 예.
줄었죠. 재생이 한 몇 분 타던겨.
한 이십 분?
원래, 원래 재생이 보통 덤프차들 같은 경우는 일을 험하게 하니까 그런가 봐. 한 사십 분 탄다고 그러더라고요. 임시난바에 단 오사공이나 엘오사가 제천에서 저 석회석 나른 차가 좀 험하게 일하, 일하겠지.
이것도 처음에는 치- 타는 시간이 좀 길었는데 이거 달고 나서는 금방 타더라고.
음. 이게 반으로 줄었다는 소리를 많이 해요.
예.
그러면 차도 엄청나게 무리가 안 게, 재생할 때 엄청 제, 무리가 와요. 왜냐면 마우라가 팔백 도 이상의 열이 나버려요. 그러면 안 그래도 저 마-, 엔진 열이 높은 데다 재생 탈 때는 엔진 열이 더 뜨-, 뜨겁다, 뜨겁게 느껴지지 않아요. 이렇게 달기 전에는. 근데 그게 없어져 버리잖아. 그리고 재생 시간이 뭐, 뭐, 뭐야, 저, 저, 덤프. 엑시언트 덤프가 십육 년식을 중고차를 사갖고 같이 이제 제천에서 이, 덤프 일을 하는데 우리 임시난바에 단 덤프하고 두 시간을 타더랍니다. 그래갖고 우리 걸 달려왔어, 이제. 왜? 보조탱크, 요거, 요 보조탱크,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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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냉각수 보조탱크를 여기, 여기 만져보니까, 이거 단차는 손을 만질만 해도 뭐 뜨겁긴 뜨거도 손을 만질만 하고, 자기 차는 이거 만지니까 아예 손을 못 대겠더래, 십육 년식은. 열은 저 디피, 저 D타입이니까 신형이 더 뜨겁는데, 그것 보고 와, 와뻗는 기라. 아, 열을 안 잡으면 해결 안 되겠구나 해갖고. 근데 어느 날부터 인터벌이 줄어졌는데, 원래 저 세차가 사십 분이면 끝났대. 근데 그 차는 두 시간 탔다는 거야. 근데 점점 점점 줄어갖고 같이 사십 분이 돼버리더랍니다. 정상으로 돼버리더랍니다. 그 차는 디피에프 또 청소하려고 하다가 내 걸 달았거든. 라세파로 달았거든.
돈 벌었네.
그게 꽤 돈 버는 거지 뭐. 그 이번에 삼십 단계 저 시간 남아와서 단다지 않았다고. 삼십 단계 더블 세트. 자, 이게 우리끼리만 얘기해봐야 되는 게 아니고 참 안타까운 게 우리 사장님들이 너무 그걸 몰라요. 맥필터 여기서 점도를 계속 잡아줘요. 뭐 항상 깨끗하죠?
그렇죠.
어, 세차에 달았으니까 만킬로에 달았으니까.
벽에 붙는 건 하나도 없고.
어, 그리고 필터 오천 킬로미터 사이에 교환하면서 오천 킬로미터 넘기면 안 돼요. 오천 킬로미터 갈면서 교환해주면서
중간에 카본을 한 번씩 빼야 돼.
중간에 한번 카본 한 이 리터 빼주고 하면 항상 새 오일이다. 어, 항상 새 오일.
사 리터씩 빼나, 사 리터 카본.
응? 근데 왜 이렇게 빼라고 하냐? 유로 식스는 열이 너무 높아. 이게 카본 형성이 많이 되고 카본이 없더라도 슬러지가 너무 나와. 끈적끈적한 성분이. 예, 그래서 그렇게 하라는데 여기서 수분하고 경유 성분을 잡으니까 점도를 항상 유지를 해요. 그래서 새 오일보다도 더 좋은 점도를 유지해요. 새 오일 따까리 딱 이래갖고 만져보면 뻑뻑한데 우리 걸 딱 만져보면 매끈매끈하죠? 비교를 해봐요. 아마 장착해본들 내가 오일교육 안 시켜, 오일교육 제가 시켰잖아요. 응, 오일교육 못 받은 분들은 한번 동영상 보시면 한번 새 오일하고 우리 정유된 오일을 그 게이지하고 한번 만져보세요. 비교를 해보세요. 오래 문댈수록 새 오일은 뻑뻑해져 버리는데 우리 오일은 오래 문대도 계속 매끄러워요. 손에서. 그래서 정유된 오일이 더 높은 윤활력을 갖고 있다. 쇳가루 안 나오죠? 몇, 몇 기가 벗겨진 게 반짝반짝 보이게 돼 있어요. 원래 우리 걸 안 달면. 예. 그래서 엔진 수명이 오래 가는 겁니다. 여기서 어, 카본 분해해주고, 아, 여기서는 카본 빼내주고, 침전시켜가지고, 여기는 어, 카본 분해해주고, 어, 연료 정량이 삼 단계, 인젝터도 하고, 연료를, 이게 사계절 연비 편차가 똑같더래. 제천에서 일한 차가. 그, 같이 일한 차가 볼보가 있었는데, 볼보는 자기보다 아무것도 안 달았으니까 십 리터를 더 먹더래. 근데 겨울 되면 그 양반이 그러더래. 겨울 되면 무조건 동절기 기름 들어가면 한 이십 리터 더 먹는다고 그러더래. 근데 자기는 여전히 똑같이 먹는데, 사계절은 그 사람하고 볼보하고 엑센트하고 몇 리터 차이 나냐. 겨울 동절기 기름 딱 바뀌니까 삼십 리터가 차이 난 거야. 매일 일 가면 삼십 리터 차이가 나. 그런데도 안 달라오더라잖아. 그걸 보면서도. 희한하다 이거요. 아니 겨울이 한 사 개월, 사, 오 개월 되잖아요. 동절기 기름이. 그러면 매일 사, 삼십 리터가 차이 났으면 그 돈이 얼마입니까 도대체. 어? 그리고 차가 망가지고 노화되고 그건 또 어떻게. 우리 제품은 차 노화를 방지하는 기능이잖아요. 그걸 느낌이 오죠. 열 잡아주지, 카본 잡아주지. 엔진이 항상 한기를 갖잖아요. 힐터만 빡빡하지만. 자, 삼십 단계 더블 세트 해보겠습니다. 아, 드디어 삼십 단계, 이십오 단계에서 삼십 단계 더블 세트까지 완성을 했습니다. 네. 자, 시동을 한번 걸어봅시다. 네, 반응이 오는가 봅시다. 자, 순환이 됐으니까. 네? 더 반응이 빠르죠? 이십오 단계하고는 또 차원이 틀리죠?
예.
싹 밟아봐. 이빨 밟아봐.
이빠 안 밟아도 끝까지 올라가는데.
어? 끝까지 올라가죠? 오케이. 바로 반응이 와버리죠?
예.
그러니까 깜짝 놀라죠. 이십오 단계 양반이 그래 엑센트가 왜 앞문으로 갔다 뒷문으로 오면서 소름이 돋는다고 그렇게 했어요. 그분 난리 났습니다. 안 나오던 연비가 오 점 삼칠이 나왔대요. 한 시간 반 운행을 했는데 백 몇 킬로로 운행했는데 안 나오던 연비가 나왔다면서.
이, 이, 이 차 공차 뛸 때가 있을까요?
네.
코스마다 다르겠지만, 아, 우리 사장님도 안 나오던 연비가 나오고 있죠, 지금.
차가 하나도 안, 안 들리네.
안 떨리죠? 어, 삼만 오천 뛰었네. 오케이. 예, 바로 겁니다. 차가 안 떨어야 타이어가 안 달린다니까. 그걸 모르더라고, 사람들이. 차가 진동 때문에 타이어가 더 빨리 달리는 건 몰라요. 자, 브레이크 밟아요. 브레이크 유격 더 올랐었죠. 이십오 단계보다. 더 뻣뻣할 거예요. 이제 풋브레이크만 들어도 제, 저, 엔진 블록이 필요가 없다잖아요.
이 리타드도 더 잘 들어요, 이게.
리타드도 더 잘 들어요.
예.
그 깜짝 놀래. 리타드 잘 듣는다고 전화가 오잖아요. 아니, 저는 세차 때는 일, 이 단에서 잘 들었는데, 아이, 한 삼 년 지나니까 뭐 사, 오 단 막 이렇게 넘어가야지 듣는다고. 그리고 날씨 더우면 더 안 듣고, 구덩이 뜨거우니까.
예. 예, 열이 확 올라가.
어, 그 열로 마를 때는 더 안 듣고. 근데 이렇게 달고 난 게 리타드도 잘 듣고, 브레이크도 잘 듣고, 뭐, 소리도 잘 안 난대. 리타드 소리도. 그래갖고 리타드 썼는지 안 썼는지 모르겠다고 그러더라.
이거 이십팔 도 십구 도 이거 사단 땡기면 그냥 더 하고 쏜다니까.
아, 아, 바로 그겁니다. 그겁니다. 예, 이제 우리 사장님은 나중에 소감 한번 전화로 통화 한번 합시다. 아, 이렇게 해서 이 삼십 단계 더블 세트 작업을 알려놨는데, 망자 통화 한번 하면서 뭐가 또 이십오 단계보다 바뀌었는가, 아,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